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주가지수가 30% 가까이 빠졌다가 이번 주에 코스피가 2000선을 회복하는 걸 보니까 이제 주가가 코로나 영향으로 좀 빠졌던 부분들을 거의 다 회복한 것 같습니다. 손실을 많이 회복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코로나 이전 주가에 비해서 한 20% 정도가 빠진 수준이고요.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른 종목은 다 오르는데 삼성전자는 왜 안 오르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제가 거기에 대한 명쾌한 답을 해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안 오르는 이유는 딱 하나뿐입니다. 뭔지 아세요? 네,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때문에 안 오르는 겁니다. 분명히 삼성전자를 믿고 장기 투자하기로 했으면서 이제 두세 달도 안 돼가지고 불안한 거죠. 아, 이게 왜 안 오르지? 이분들이 계속 삼성전자 주식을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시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르는 겁니다. 원인은 다른 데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렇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지 않는 거죠. 제가 작년 10월에 삼성전자를 사라 이 영상을 올렸을 때 몇몇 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영상은 혼자만 봐야 된다고. 괜히 일반인들이 많이 보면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자, 그런데 조회수가 50만 가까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보셨고요. 공감을 해주셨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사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우량자산을 장기 투자하는 것에 대한 철학이 없는 상태에서 남들이 하니까 좀 좋다고 하니까 이영주 씨 영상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한두 개 영상 보시고 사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저한테도 굉장히 많은 문의 전화 주셨습니다. 삼성전자 언제 사야 되냐, 얼마나 사야 되냐. 자, 그런데 이렇게 전화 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다 절반 정도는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냥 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삼성전자를 사면 안 되는 사람들 이란 영상을 올렸겠습니까? 원금 손실이 두려우신 분들, 오락으로 단기 투자를 하시겠다는 분들, 그리고 이런 종목 저런 종목 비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제발 하지 마시라고 제가 그 영상 올렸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삼성전자를 하실 거면 없는 돈으로 하셔라. 내 인생에 이 돈은 없다고 생각하는 돈, 나는 이 돈은 다시 안 봐도 좋다, 이런 돈으로 하셔라. 그리고 삼성전자를 자식 키우는 마음으로 투자하셔라. 삼성전자와 함께 동고동락하시라고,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투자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분들이 많아지면 삼성전자 주가는 자연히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기업의 주가가 오르는 1차적인 이유는 회사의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그게 1차적인 원인이죠. 하지만 그거보다 더 큰 원인은 바로 뭐냐면 수요 공급입니다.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숫자가 누가 더 많은가에 따라 결정된다는 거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으면 가격은 오르게 됩니다. 사고자 하는 사람은 많은데 팔겠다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삼성전자 주식을 가진 사람이 주식을 팔지 않으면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가격도 집주인들이 담합을 해가지고 자, 우리 아파트 팔지 말자 라고 하면 가격이 오릅니다. 하지만 결국 한두 명 배신자가 생겨서 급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 애써 올려놓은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삼성전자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주가가 안 오르는 게 아닙니다. 다른 회사들은 뭐 문제가 없어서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코로나 사태는 모든 산업, 모든 회사의 공통적인 위기입니다. 다만 똑같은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주가는 달라지게 되어 있는 거죠. 삼성전자를 요즘 보고 있으면 최근에 거래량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이 늘었어요. 늘어도 너무 많이 늘었어요. 삼성전자 주식의 평소 거래량이, 작년도에 평소 거래량이 하루에 한 1,000만 주 정도가 거래됐습니다. 1,000만 주 이하로 거래된 날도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삼성전자가 하루에 많게는 3천만 주까지 거래가 됩니다. 좀 그만 좀 사고 파세요. 좀 주식을 샀으면 묵직하게 좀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오를만 하면 팔고 오를만 하면 팔고 이러니 주가가 오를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개미들이 많아지니까 주가가 오르지 않는 겁니다. 부동산은 그렇게 수년 수십 년간 가지고 있었으면서 주식은 왜 그렇게 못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삼성전자 주식 산지 길어야 두세 달입니다. 근데 그것도 못 참아가지고 어떻게 10년, 20년, 30년을 보유하시겠어요? 만약에 그렇게 불안하신 분 계시다면 제발 지금 나가세요. 빨리 나가주셔야 됩니다. 그분들이 나가셔야 그때부터 본격적인 주가가 상승되는 거니까요. 제가 보기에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는 당분간 오를 것 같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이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시점은 개미들이 나가는 시점입니다. 그분들이 나가야 주가가 오르는 거니까요. 자, 그럼 그때부터 이제 나간 개미들은 후회하겠죠. 아우, 조금 더 갖고 있을 걸, 참을 걸, 이런 후회하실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거 뭐 이미 다 아는 내용 아닙니까? 워렌 버핏이 내린 투자시장의 정의, 제가 매번 강의해드렸지 않습니까? 워렌 버핏이 뭐라 그랬어요? 투자시장이란 참을성이 없는 개미로부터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에게 자산을 옮겨주는 시스템이라고 누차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이 투자시장의 승자는 참을성, 꾸준함에서 오는 것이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오늘은 떨어져서 내일은 오르고 이런 걸 하는 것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가가 좀 회복되니까 동학 개미운동이 성공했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 우리가 하루 이틀 사는 것도 아니고 100년 이상 살아야 되는데 100년 인생에 2, 3개월 수익 난 것이 성공과 실패를 결정할 수 있는 겁니까? 아니죠. 조금 벌었다고 한 3개월 바짝 올랐다고 내가 성공했다고 얘기하는 거 보면 참 우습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동학개미운동이 실패하는 이유는 주가가 오르고 떨어지고가 아니라 개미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동학개미운동, 우리가 이렇게 삼성전자를 사는 이유가 뭡니까? 개미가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주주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주주가. 불나방처럼 수익을 쫓아가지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언젠가는 반드시 실패하는 개미가 되지 마시고 어떤 위기가 와도 삼성전자를 믿고 동고동락할 수 있는 진짜 주주가 되자는 것. 이것이 제가 진짜 우리나라의 주주들에게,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라는 거죠. 개미로 시작했지만 주주가 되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투자 습관을 바꾸고 여러분의 투자 수익을 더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안 오르는 진짜 이유 뭔지 아세요? 삼성전자를 믿지 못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개미들에게 삼성전자도 수익을 주기 싫은 겁니다. 나는 너 같은 사람에게 수익을 주기 싫어. 왜? 너는 나를 못 믿잖아. 적어도 내가 너한테 수익을 주려면 네가 나를 꾸준하게 믿고 묵묵히 나를 믿어줘야지. 그런 사람에게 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믿고 남아 계신 분들에게는 언젠간 수익을 드릴 거지만 그냥 오늘 좀 벌었다고 팔고 내일 좀 떨어졌다고 슬퍼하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투자자, 나를 믿는 투자자로서의 가치가 없다라는 거죠. 삼성전자가 왜 안 오르지? 이렇게 고민하고 계신다면 제가 올린 삼성전자 영상들 꾸준히 시리즈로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십시오. 아시겠어요? 삼성전자 종목을 연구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의 투자 마인드를 바꾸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삼성전자를 유튜브에 검색하다 보면요, 수많은 동영상이 나옵니다. 내일 오른다, 떨어진다, 반도체 가격이 오른다, 떨어진다, 이재용이 재판에 간다, 안 간다, 그런 영상을 보고 계시면 절대로 평생 개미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저는 삼성전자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투자 문화를 바꾸고 싶은 겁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빈익빈이 되지 않기 위해서 진정한 주주가 되는 길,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의 주인으로서 성공하는 길, 이 문화를 만들고 싶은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여러분 삼성전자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우량자산을 장기 투자한다, 세계 1위 반도체 회사의 주인이 되어서 함께 간다라는 생각을 변함없이 가지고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실 강의들을 많이 못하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좀 진정되면 6월 말이나 7월 초 정도에 공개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개 강의 때 여러분 많이 오셔서 현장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제가 가진 노하우와 또 철학 그리고 확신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